와, 여기는 돌탑도 많이 쌓아 놨습니다. 이 전부 몇 개야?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쪽에는 또 아주 큰 돌탑도 보이고, 이 돌탑 쌓는 분들 보면은 진짜 정성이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냥 흩어 놔놓으면 돌이지만은 이렇게 또 예쁘게 쌓아 놓으면은 이게 또 돌탑이 되잖아요. 이 높이가 좋기 한 이, 삼 미터는 삼 미터 정도는 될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비가 오락가락하는 아침입니다. 아까까지 비가 계속 왔었는데 금방 또 그쳤네요. 야, 근데 여기 산속에 밤나무가 되게 많이 심어져가 있네요. 저쪽에 절이 하나 보입니다. 이쁘게 잘 지어놨네요. 아니, 비가 금방 그쳐서 그런지 이 숲 안에 들어왔는데도 날씨가 되게 습하네요. 아, 이, 이쪽으로 또 들어가는 길 같은데 이 풀이 많이 자라가지고 저쪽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네요. 아이고, 여기는 대형 가마솥도 버려놨네요. 이 정도면은 이거 아예 쓸만한데 아마 지름이 좋게 일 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 이 빵꾸도 안 났고 이 좋은 건데 이거는 기름 탱크 같은데요. 이 뭔 산속에 이런 게 다 있노? 물 탱크인가? 아이고, 이쪽에는 막 기아장도 길바닥에 있네요. 야, 이 펜스 뒤로 저 안에 집이 한 채 보이거든요. 아, 근데 저거 폐가입니다. 주변에 잡초하고 이 많은 거 보니까, 아이고야, 저 나무 하나는 지붕 위로 나무가 덮쳤네. 와, 풀이 얼마나 많은지 집이 제대로 보이지를 않아노. 여기서 조금 보이는데 폐가 많네요. 사람이 안 삽니다.
이게 무슨 일이고? 와, 완전 대박이네. 아니, 이 사찰 마당에 이 술병, 맥주캔이 엄청나게 많네요. 전부 이 술병입니다. 이 뒤쪽으로는 이 플라스틱, 이 말통, 샘표간장, 트리오. 이 참 특이하네. 사찰에 이게 이런 게 있을 리가 없는데 여긴 또 다 파지네요. 이야, 참 정말 독특하네. 이 사찰에 이거 어떻게 이런 일이. 이건 소주병이고, 여기도 전부 이거 재활용품입니다, 이게. 이야, 저쪽에도 건물이 하나 있고, 여기는 대웅전인데, 아, 이게 절이 폐절이네요. 벌써 중간에 이렇게 벌써 잡초가 나무처럼 자랐잖아요. 절은 잘 지어놨는데 이 스님이 없네요. 보니까 이름 없는 풀들이 이렇게 가득 자랐습니다. 계십니까? 계세요? 아무도 없습니다. 여기도 지나가는 길인데 불구하고 이 가시덩굴이 이마에 자랐습니다. 이쪽에는 삼성각인데, 이야, 참. 아니, 이렇게 경치 좋은 곳에 스님이 안 계시네요. 그런데 이 생뚱맞게 이 사찰에 웬 저런 재활용 쓰레기가 한것 딱 널려 있는지 이해를 못 하겠네요. 아이고, 이거는 벌써 바닥 대리석이 다 깨졌네.
이쪽으로 또 돌계단이 있거든요. 여기 통해서 뭐 저 안으로 들어가는 뭐가 있는데, 와, 도저히 진입 안 됩니다. 이어 들어갔다가는 옷이 완전히 뭐 갈기가 갈기 다 찢어질 것 같아요. 여태까지 다니면서 문 닫은 사찰을 몇 번 보기는 봤지만 오늘 같은 저런 환경은 제가 처음 보거든요. 이거 주변 환경을 봐가지고는 여기도 뭐 문 닫은 지가 스님이 없는지가, 아, 이 가시덩굴이 막 달라든다. 일 년은 넘었는 걸로 판단이 되거든요. 건강. 아, 이 안에 그 초, 초가 쓰다가 남았는 거 이 못 안았네요. 저기 처마에 풍경을 달아놨는데 저게 소리 나는 게 그 고기 달려 있잖아요. 고기 쪼매난 거 소리 땡땡땡 나는 그게 또 그것도 떨어져가 있네요. 저쪽에도 똑같네요. 풍경 밑에 그 소리 나는 종이 떨어져 버렸습니다. 사찰 뒤쪽으로 흙길이 있어 가지고 따라와 봤거든요. 보니까 이 길 통해서도 저 사찰로 내려가는 길인데 이 풀로 덮어 가지고 지금 못 다닙니다. 이 뒤쪽에 보니까 저쪽에도 무슨 작은 암자 같은 게 하나 보이거든요. 아, 근데 위치가 너무 그늘져 가지고 조금 거시기 하네요. 이 돌계단도 이게 얼마나 안 다녔으면은 이렇게 지금 부엽토가 한가득 쌓여가 있잖아요. 괜히 뭔가 <laughs> 불안한 느낌이 살짝 드네요. 기분이 되게 좀 묘합니다. 야, 이거 괜히 들어갔다가 또 못 볼 거 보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벌써 이 문고리가 떨어져 버렸습니다. 냄새도 꿉꿉한 냄새가 많이 나고, 아, 따그라. 와, 이게 모기가 습하니까 엄청나게 지금 달라드네요. 근데 이거 문 열면은 이 또 뭐 이상한 거 그런 거 알겠지요? 아무도 없지? 스님. 아, 다행이네. 어휴, 이 안에가 그 산신각이네요. 와, 근데 이게 그 곰팡이 냄새 있잖아요. 되게 많이 납니다. 아이고, 닫아야 되겠다. 날씨가 암만 더워도 가을입니다. 이 대추 달린 거 보세요. 주렁주렁 달려가지고 이 색깔도 지금 잡혀가지고 좀 있으면은 이제 곧 수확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이 대추 수확해가지고 가을에 차로 달여 마시면은 얼마나 맛있는데요. 이 감도 한번 보세요. 감도 엄청나게 많이 달렸네. 이 시골에 있으면은 이 감 이런 거 가을에 따가지고 이 꽃감 만들어가 먹다 보면은 겨울이 그냥 지나갑니다. 근데 이거를 하실 주인장 스님 되시는 분이 정작 없네요. 이쪽에도 이 요사채 같은 황토방 건물인데 문이 잠겨가 있어요. 잠겨가 있고, 이거 보면은 신발은 그대로 놓여져가 있거든요. 암만 저 스님 불러도 대답이 없습니다. 에어컨도 달려 있네요. 아이고, 이 떨어진 이 감, 이 먹을 수 있는가 모르겠다. 아이고, 다 따먹었네. 제가 먹을 거는 없네요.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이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로 균열이 많이 갔거든요. 그동안에 이 난방을 안 했다는 얘긴데, 여기도 참 특이한 게 이 감은 나무 자체는 크게 수령이 안 돼 보이는데 땅이 좋아서 그런지 감이 엄청나게 많이 달렸네요.
아, 참 이 폐 쓰레기 어차피 고철이지만은 마당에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암만 생각해도 아까 그 요사채 같이 생긴 건물이 있잖아요. 그게 되게 신경이 쓰입니다. 문도 잠겨 있고 안에 또 신발은 가지런히 놓여져 있는 게 영 마음이 좀 찝찝하이 그러네요. 어차피 사찰 다 돌아봤으니까 퍼뜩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 오늘도 감사합니다.